그 잃어버린 과거가 혹시 GS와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내가 기억을 되찾았을 때 난 레인저 복장을 하고 있었다. 게다가 그 당시 날 쫓던 제국군들과 싸우기도 했지. 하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기억나지도 않는 과거를 붙들고 있을 수는 없지.
정말 괜찮으신 겁니까?
날 걱정하는 건가?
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그럼 저는 흑영대에게 실버에로의 상황을 알아보고 바로 뒤따르겠습니다.
오랜만이군, 흑태자.
누구지?
너한테 패했던 자다.
어떻게 내가 흑태자란 걸 알았지?
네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도 내 평생을 앗아간 그 검수를 잊을 수는 없지.
대회장에 있었던 모양이군. 이제 보니 나도 네가 누군지 알겠다. 그라테스에서 나와 싸운 적이 있었지. 펜드래곤의 왕자.
날 기억하고 있다니 뜻밖이군.
내 평생 세 손가락 안에 들 만큼 어려운 승부였으니까.
그날 이후 오늘만을 위해 칼을 갈아.
한심하군. 동생들 보기 부끄럽지 않나? 네 동생들은 펜드래곤을 위해 목숨을 걸었는데.
아이스 펜드래건은 이미 죽은 지 오래다. 내게 남은 건 오직 이 검과 너와의 승부뿐이야.
어리석은 왕자. 아니, 그저 검에 미친 자인가? 좋다. 상대해주마.
또 진 건가? 역시 대단해. 정말 극한의 물을 깨우친 남자군. 어차피 혼자 가진 않겠다.
뭐?
이게 내 진정한 검기. 모든 생명을 건 최후의 검이다. 진설한 안영참! 이젠 정말 끝이.